색색아, 꼬맹이 보러 왔어? <laughs> 꼬맹이 언니랑 잘 지내야지. <laughs> 웃긴다. 색색이가 갑자기 오니까 놀랬어. 꼬맹이 꼬리 봐. 맨날 무릎 위에 올라오려고. 색색이도 무릎 고양인데 그지? 색색이 밖에 나왔어. 야, 맨날 언니 아들이랑 놀아봐. 카메라랑 놀지 말고 임마. 아, 쭈쭈쭈쭈. 색색이 언니 왔다. 뽀뽀해. 뽀뽀해. 어? 네, 색색이 한 대 때릴 것 같은데 표정이? 아니야? 에휴, 알짱이 알짱이 넌. 알짱이. 야, 돈 내놔. 돈 내놓으라고 임마. 쉽다고요? 어쭈구리. 조그만 게. <laughs> 색동이.
애들 다 자고 색색이만 혼자 지금 신나게 돌아다니다가. 근데 기저귀를 채워도 오줌이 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나왔다 들어가면 집을 청소를 해야 돼가지고, 이 후지마비 아이들이 몸이 하지가 한쪽으로 기울기 때문에 기저귀를 아무리 채워도 한쪽 편으로 새게 돼 있어요, 보통. 그래서 막 뭐 어떻게 하던데 옷도 입히고. 그지? 새꽁이! 새꽁이! 지금 빨리 가야 돼. 아, 우리 꼬맹이 내일 입양 가기로 해가지고. 예! <laughs> 그래서 오늘 병원에서 간단한 검진 받으려고 지금 갑니다. 그치? 어, 추워. 네. 건강해서 구충제만 하나 먹고 나왔습니다. 그치? 너무 건강하죠, 너? 집에 가자, 이제. 어제 꼬맹이 검진 받고 병원에서 구충제 하나 먹었는데 응가에 기생충이 이제 뱃속에 있으면 응가로 기생충이 나오는데, 아, 우려했던 현실이 지금 응가에 기생충 나와가지고 음, 예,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입양 가야 되는데 입양자분한테 병원 들리라고 해야겠다. 에휴, 너 배에 기생충 있었어. 잉. 점심 먹고 꼬맹이 기생충약 받아갑니다. 이것도 서비스로 그냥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하나, 내일 하나 먹여볼 예정입니다.
쿠키 오늘 입양 갑니다. 아, 그 입양 예정자분한테 기생충이랑 약 얘기를 했는데 어, 흔쾌히 본인이 약 먹이고 케어, 하시, 케어? 케어할 정도는 아니지만 하시겠다고 해서 오늘 바로 갑니다. 자, 이제 출발. 아니, 그래도 금방 적응하고 막 돌아다녀서 다행이다. 막 숨어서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막 그런데.
다행이네요.
그치?